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만지도 가는 여행객들의 소감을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요?
저희 만지도 갔다 왔어요.
어, 만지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 뭐가 좋았어요?
물고기 보고 출렁다리 가는 게 재밌어요.
네. 아, 출렁다리 갔다 왔어요?
네.
어, 물고기도 보고? 응. 어, 어, 하룻밤 자고 왔어요?
네.
와, 좋았겠다. 어디 사는 누구예요?
부산에.
예.
미나예요.
와, 할머니랑 같이 갔다 온 거예요?
네.
어, 좋았겠다. 얼굴도 예쁘고. 아, 인터뷰 잘해줘서 고마워요. 네, 안녕. 어, 좀 만지도 갔다 오신 게 어떠세요?
아, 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너무 만족스러워요? 어, 그러시구나.
또 여기 지금 두 번째인데 계속 오고 싶네요.
손녀들, 예. 아, 그러셔요?
네.
어, 손녀들 굉장히 좋아하네요.
네, 오늘 뭐 체험도 잘하고 예, 네.
아, 그랬어요? 체험도 하고요? 어.
가족도 모두 즐겁게 구경 잘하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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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은 기억을 남기고 갑니다.
아, 그러셨어요? 아이고. 어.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만지도 여행 좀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
아, 그러셨어요?
두 번째 오는.
두 번째 오셨다고요?
예.
그 정도로 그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또 오려고요.
어, 아, 그래요?
예.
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엄청 좋아하죠. 낚시도 하고, 고기도 잡고요.
낚시도 하셨어요?
예, 애들도 잡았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어, 즐거운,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이분들은 지금 두 번째 여행 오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만지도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담아가기에 정말 아름다운 섬, 살고 싶은 섬, 이렇게 정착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통영 연명항에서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많이 웃으세요. 화이팅!